당신의 거실을 영화관으로 탈바꿈시킬 혁신적인 선택, 와이드뷰 포케이 UHD, QLED, 백 인치 스마트 티비를 소개합니다. 작은 화면과 흐릿한 화질이 아쉬웠다면 이제 이 제품으로 생생한 시청 경험을 누려보세요. 뛰어난 포케이 UHD 화질과 에이치디알 기능이 영화와 스포츠 경기의 미세한 디테일까지 생생하게 전달합니다. 유에스비 재생 기능으로 다양한 콘텐츠를 손쉽게 즐길 수 있으며 넷플릭스와 유튜브 같은 앱도 간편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 후기에 따르면 이 티비는 부모님께 드리는 선물로도 적합하며 가족 모두가 만족하는 시청 경험을 제공한다고 합니다. 다양한 오티티 서비스를 쉽게 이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와이드뷰 백 인치 티비와 함께 최고의 시청 경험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거실을 영화관으로 바꾸는 백 인치의 혁명, 바로 하이센스 포케이 UHD QLED 스마트 티비입니다. 대형 화면에서 느끼는 감동과 QLED quantum dot 기술이 선사하는 생생한 화질로 이제 집에서도 영화관 같은 몰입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안드로이드 십이 오에스와 구글 어시스턴트를 통해 더욱 쉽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되었고 넓은 설치 공간에서도 만족스러운 사용감을 제공합니다. 사용자들은 이 제품을 통해 오티티 드라마와 영화를 즐기며 마치 영화관에 온 듯한 기분을 느꼈다고 합니다. 풍성한 사운드로 완성되는 최고의 경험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압도적인 백 인치의 몰입감을 경험해보세요. 샤오미 포케이 에이치디알 십 QLED Max 이공이오 스마트 티비를 소개합니다. 화면 전환에 끊김 없는 부드러움으로 마치 그 현장에 있는 듯한 생생한 시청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. 최대 주사율 백사십사 헤르츠 지원으로 화면 전환이 부드럽고 자연스러워 영화나 게임 등 모든 콘텐츠에 몰입하게 됩니다. 이 제품은 최신 스마트 기능과 뛰어난 사운드로 더욱 편리함을 제공합니다. 다양한 사용 후기에 따르면 이 대형 화면 덕분에 한층 더 깊이 있는 시청 경험을 선사하며 영화와 게임에서 탁월한 즐거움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. 지금 바로 새로운 차원의 몰입감을 체험해보세요.